안녕하세요, 빅머니입니다. 이번 영상은요, 이월 칠일 오늘 뭐 사지 아침 뉴스 브리핑 영상입니다. 먼저 미국 증시 흐름부터 보실 텐데요. 일단 다우지수가 영 점 일이 퍼센트 하락 중에 있고요. 나스닥은 영 점 구사 퍼센트 하락 중에 있습니다. 어, 장중에 우리나라 선물지수가, 이 미증시가, 어, 좀 하락으로 좀 마감을 했기 때문에, 음, 이 정도 마감했었을 때는 물론 뭐 약간의 소폭 하락 출발은 예상은 되는데, 뭐 이후의 시장 흐름은 좀 반등도 나올 수 있지 않을까, 어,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요. 어, 지금, 어, 미국과 중국의 좀 풍선? 예, 관찰 풍선, 예, 이런 것 때문에 조금 분위기가 좀 안 좋은데, 요게 일단은 좀, 예, 단기적인 악재는 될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팔 일날 새벽에 나오는 연준 의장 연설 발언도 저는 좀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좀 보고 있거든요. 그래서, 어, 당분간은 좀, 음, 상승보다는, 예, 조정 쪽으로, 어, 시장 분위기 좀 잡아갈 것으로 좀 보이니까요. 어, 뭐 계속 지난주부터 상승 이, 어, 시에 계속 현금화를 좀 외쳤었는데, 어, 조정은 조금 더 길어질 것 같고요. 우리나라 이제 옵션 만기 이후에 시장 저점 혹시나 또 지지할 수 있을 만한 구간들, 어, 그런 자리 좀 체크해서 좀 매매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뉴스도 뭐 큰 이슈가 될 만한 뉴스는 좀 별로 없는데, 뭐 짧게 좀 말씀드리고 넘어가도록 할게요. 음, 일단 한국의 한덕수 국무총리가, 어, 육 일날, 예, 우크라이나 재건 복구 관련 협의를 적극적으로 진행할 것이다. 예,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일억 원 달, 일억 달러 이상 인도적 지원을 적극 검토하겠다, 어, 얘기를 했습니다. 이러려면은 먼저 전쟁이 좀 끝나든지 뭐 휴전을 해야 되는데 뭐 그런 내용은 없어요. 그래서, 어, 관련주들은 일단 좀 체크해 두시고, 이제 밑에서 말씀드릴, 예, 또 다른 이슈랑 좀 부분 겹치는 게 있어요. 예, 그래서 참고해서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 관련주가, 예, 현대 에버다임, 대모, 해인, 희림, 다스코, 유신, 예, 이런 종목들이 있고, 뭐 우리나라가 이 인도적 지원의 기준으로 따지면 이제 최대 규모인데, 우리나라보다 작은, 음, 지디피가 작은 포르투갈이나 에스토니아보다 작은 규모다. 뭐 이제 지원을 좀 적게 하고 있다. 어, 이렇게 좀 얘기를 하는 것 같네요. 일단 뭐, 예, 종목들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대 에버다임, 음, 일단 요, 요 종목들 좀 계속, 예, 몇 번 체크를 해봤었는데, 뭐, 빠지지도 않고 올라가지도 않고 그러고 있어요. 예, 대모, 그리고 해인, 음, 희림인데, 희림, 그리고, 예, 다스코, 음, 유신, 예, 이런 종목들이에요. 대부분 다, 예, 시장 밀렸을 때 조금씩 밀리긴 했는데, 그나마 현대 에버다임 대모는 좀 잘 버텨주네요. 뭐 시간 외로는 좀 더 빠지긴 했는데, 일단 이런 종목들 좀 체크해 두시고요.
어, 다음은, 음, 예, 미국 중국 정찰 풍선, 예, 잔해 수거 화-, 어, 확인해서, 어, 판도라의 상자가 될까? 음, 일단 요런 기사 내용입니다. 어, 미국에 이제 중국이 좀 띄워보낸 정찰 풍선, 요게 좀 크기가 커서, 어, 생각보다 버스 세 대 정도 크기라는데, 예, 어, 이런 것까지 좀 만들어서, 예, 중국이, 어, 예, 정찰할지는 꿈에도 생각 못했습니다. 이게 물론 우리나라에도 북한의 무인기 날아온 것도 있긴 한데, 음, 일단 중국에서 이런 식으로 이제 정찰 풍선을 띄웠다. 스텔스 전투기, 예, 서-, 어, 스텔스 전투기로, 어, 일단 떨어뜨린 다음에 뭐 요거 이제 잔해를 좀 찾아서 뭘 찍었나 확인해 본다라고 하는데, 뭐 요거에 다, 어, 북-, 중국에서는 요 풍선을 가지고 뭐 민간용이다라고 좀 얘기를 했어요. 그래서 이제 풍선을 찾아서, 어, 어떤 용도인지 밝히려고 하는 건데, 요것 때문에 이제 사이가 조금 틀어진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. 미국과 중국이. 음, 그래서 희토류 관련주 쪽인 미중 분쟁 과-, 어, 관련주로 엮이기 때문에, 예, 희토류 관련주 쪽 유니온, 유니온 머티리얼즈, 티플렉스, 동국 알엔에스, 예, 이런 종목들이 있는데 한번 종목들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. 유니온, 그리고 유니온 머티리얼즈, 그리고 티플렉스, 동국 알엔에스. 예, 대부분 다 음봉인데 티플렉스는 양봉으로 좀 마감했고, 어, 시간 외로도 한 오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. 예, 티플렉스가 대장이 될 가능성이 있는데, 어, 제가 지금, 어, 좀 늦은 시간에 영상을 좀 찍고 있다 보니까 어우, 예, 좀 말을 좀 더듬고 있네요. 예, 양해 바랍니다. 조금만 이해해 주세요. 음. 자, 다날페이코인 상폐 면했다. 유의 연장이 육십오 퍼센트 폭등이라고 나오는데 실제로는 조금 더 상승이 좀 나온 것 같아요. 어, 그러니까 다른 기사상으로는 더 크게 좀 올랐다라고 알고 있는데, 음, 가격 변동이 좀 심한 것 같습니다. 글쎄요, 이거 백오십 원에서 예, 사백 원, 오백 원까지, 어, 오백 원 가까이 좀 올랐다라고 하니까, 예, 일단 관련주는 페이코인 보시면 되, 어, 페이코인 관련주로 다날, 예, 보실 수가 있고요. 요게 아직 반영은 안 된 것 같아요. 예, 올라간 시점을 한번 좀 체크를 해보면, 예, 저녁 시간대 좀 올라가긴 했는데 여섯 시 이후부터 좀 급등이 좀 나왔으니까, 예, 요거는 반영이 안 될 가능성이 높네요. 예, 요거는 일단 갭 너무 높게 뜨면은, 어, 일단 뭐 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연장 기간이 삼월 삼십일일까지이기 때문에 요, 요 때까지는 한번 좀 따라가서 보실 수 있을 것 같네요. 음. 자, 요게 좀 안타까운 소식인데, 어, 튀르키예, 예, 터키죠. 강진이 발생을 했습니다. 요거는 이제 장중에 제가 기사는 올려드렸는데, 음, 요거에 따른 피해를 얼마나 봤을지 모르겠어요. 근데, 음, 우리나라가 이제 예전부터 뭐 터키와 뭐 형제의 나라다 이렇게 좀 얘기가 나오면서, 어, 좀 지원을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음, 뭐 피해 복구 관련주 쪽을 좀 찾았어요. 지진이 꼭 아니더라도 예, 자연재해 복구 관련주 쪽을 좀 찾아봤는데, 여기 관련주가 수산중공업, 현대에버다임, 대모, 자연과 환경, 예, 요런 종목들이 있습니다. 좀 겹치는 게 있어요. 현대에버다임, 음, 대모, 뭐 요쪽하고 우크라이나 재건 쪽하고 좀 엮이긴 하는데, 어, 우리나라에서 이제 지진 관련주 쪽, 뭐 그쪽을 좀 볼 수가 없는 게 이미 좀 지진이 일어났고, 어, 건물들이 다 무너진 상태에서, 어, 현실적인 지원은, 예, 재해복구 관련 쪽이 아닐까, 어, 저는 그렇게 생각을 좀 해요. 그래서 이런 종목들 한번 좀, 음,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어, 수산중공업, 그리고 현대에버다임, 예, 대모, 자연과 환경, 예, 이런 종목들인데, 끼를 봤었을 때는 그래도 자연과 환경이 한번, 예, 급등 나온 적이 있으니까, 예, 이쪽을 한번 좀 보셨으면 좋겠는데, 일단 당일날 이슈 되는 거 좀 뉴스 보고 또 말씀 좀 드리, 어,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미리 들어갈 수는 없, 없을 것 같고요. 아니면은, 음, 차트적으로 봤었을 때는 그나마 한번 시세가 나왔었던, 예, 자연과 환경, 예, 어, 아니면 수산중공업도 저는 뭐, 예, 예전에는 한번 좀, 음, 관심 있게 좀 봤었는데, 지금 차트적으로 봤었을 때는 자연과 환경이 한번 좀 갈만한 자리에 있는 것 같네요. 자, 그리고 둘째 주, 예, 아이피오 이제 내일 상장입니다. 오늘 상장이죠. 예, 스튜디오 미르. 예, 요게, 어, 뭐 애니메이션 관련주인데 최근에 웹툰 관련주 쪽이 좀 상승이 나오면서, 어, 같이 또 관심을 좀 가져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웹툰 관련주는 그래도 좀 밀리긴 했는데, 예, 요 신규 상장주 상승 나오면 한번 같이 갈지 한번 좀 보셨으면 좋겠고, 음, 최근 이제 신규 상장주 분위기가 다 좋아서, 어, 요런 종목들도 한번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침에 더블까지 그냥 바로 갈 것 같은데, 예, 더블 안 가면은 일단 좀 조심하시고, 더블 가면 단타 정도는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음. 자, 온라인 마권 판매 연내 허용, 정부는 온라인 마권 불허, 예, 시대 안 맞나, 안 맞는다, 이렇게 얘기가 나왔습니다. 국내에서 온라인 마권이 연내 허용될 것으로 육 일 전망됐다 해서, 요것도 이제 기사 내용은 좀 늦게 나왔거든요. 어, 관련주가 케이씨티인데, 예, 요거 마권 관련주 쪽으로 예전에 한번 상승이 좀 나왔었던 종목입니다. 그래서, 어, 온라인으로, 음, 뭐 구매하는 거를 이제 권장하기는 좀 어렵죠. 이게 도박인데. 예. 어, 저도, 예, 한 번도 경마장은 가본 적이 없는데, 어, 분위기를 봤었을 때, 예, 온라인 경마장 말고, 그 뭐라고 해야죠? 예전에 그 뭐 게임장 같은데, 예, 뭐 그런 데를 한번 좀 구경 간 적은 있었는데, 음, 예, 저랑은 좀, 예, 안 맞는 것 같고, 어쨌든, 어, 온라인 마권 관련주는 케이씨티입니다. 예, 요게 어쨌든 뭐 온라인 복권 비슷하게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, 예전에 온라인 복권 관련해서도 좀 시세가 나왔었던 적이 있거든요. 예, 그런 종목들이. 그래서, 음, 뭐 큰 테마는 아니더라도 당일 이슈 정도는 좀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뭐, 음, 이슈가 좀 크게 될 만한 내용은 좀 별로 없고, 그나마, 예, 요거 미국 정찰 풍선 요거 관련해서 희토류 관련 쪽은 이슈가 좀 될 것 같습니다. 요거 정도만 있고, 나머지 뭐 로봇이나 예전에 잘 갔었던 에이아이 뭐 요런 쪽도, 어, 메타버스, 예, 요런 것도 이제 좀 조정받고 또 반등은 좀 나올 수 있거든요. 예, 그런 것만 좀, 어, 염두에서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시장이, 예, 혹시나 좀 반등 나왔을 때는 아직까지는 시장이 하락장이라고 좀 보고 있어서, 예, 반등 시에 현금화 전략 계속 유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예, 전 다음 영상에서 좀 뵙도록 하겠습니다.